안녕하세요. 윤카 이경윤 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G70 2.2 디젤 4륜 슈프림 모델입니다. 이 차는 무사고 차량이고요. 1인 신조 차량입니다. 추가 옵션으로는요, 액티브 세이프티 컨트롤 2 160만원 추가로 들어가 있습니다. 이 옵션은 꼭 필요한 옵션이에요. 차선 이탈, 전방 추돌, 안전장치가 들어있는 옵션으로 해가지고 꼭 필요한 옵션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한번 외관을 한번 보시고 말씀드릴 거고요. 이 차의 판매 가격은 현재 1850으로 책정되어 있고요. 신차 가격은 4735만원으로 되어 있습니다. 한번 외관하고 실내 보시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 앞에 전방 충돌 센서가 들어가 있고요. 지금 날씨가 좋아서 잘 안 보일 수 있는데 지금 HID 들어가 있습니다. 휠은 17인치로 들어가 있고요. 네. 여기 보시면은 제시표 되어 있는데 제시에도 지금 1999만원인데 지금 유튜브에서는 1850으로 가격을 저희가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네, 휠. 자, 뒷모습. 자, 트렁크 한번 열어볼게요. 이 차는 파워 트렁크는 없습니다. 파워 트렁크 없는 모델이고, 일단 수동으로 닫는 모델이기 때문에 열고 닫을 수가 손으로 할 수가 있습니다. 네. 휠. 여기도 휠. 뒷자리 한번 열어볼게요. 네. 뒷자리 열선은 3단으로 되어 있어요. 1단, 2단, 3단 이렇게 되어 있고, 뒷자리 시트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G70 자체가 조금 뒷자리가 좀 작아요. 그래서 제가 타면은 그 앞 무릎이 좀 닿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 차 타실 분들한테는 혼자나 두 명이서 많이 운행할 수 있는 분들한테는 제가 적극 추천해 드릴 거고요. 그리고 여기 측후방 센서가 들어가 있는 모델이고, 자, 도어를 보면은 이렇게 스위치가 들어가 있고요. 여기 보면은 차선 이탈 감지기, 측후방 감지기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운전석 한번 타볼게요. 계기판 모습입니다. 현재 현 키로수는 13만 5,307km를 찍혀 있고요. 주행거리는 286km. 시내 연비는 예상은 한 12, 13km 정도 나올 것 같고요. 고속연비는 한 18에서 19km, 잘하면 20km도 나올 수 있는, 네, 연비라고 볼 수 있고요. 여기 블루링크 되는 버튼, 그리고 열선 핸들, 열선 시트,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조수석도 통풍 시트 들어가 있고요. 스마트 키, 네, 한번 후진해서 넣어보면은, 네, around view는 없습니다. 이렇게 카메라만 단독으로 나올 수 있는 화면이고요. 네, 다시 P 누르고, 네, 핸들 보시면은 차간거리입니다. 고속도로에서 자동으로 차간거리를 유지하면서 섰다 가다 섰다 가다 할 수 있는 차간거리 버튼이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통풍 시트 틀었는데요. 지금 엄청 시원한 바람이 잘 나오고 있고, 여기 보시면은 드라이브 모드가 있습니다. 스포츠 모드 있고 에코 모드가 들어가 있고요. 오토 홀드 들어가 있고 VDC가 들어가 있습니다. 네, 한번 전체적으로 한번 사진을 한번 영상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대시보드, 네. 전반적으로 깔끔하고요. 그렇게 큰 오염 없이 전 차주가 잘 탔던 차량입니다. 요즘은 전반적으로 기름값이 많이 오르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연비 좋고 가성비 좋은 차 보신다면은 요 G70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윤카 이경윤 부장입니다. 감사합니다.